음, 오늘 음, 진짜 너무너무 행복했고요. 사실 아까 그 생, 생일 케이크, 아니 팬미팅 케이크? 아무튼 처음 이렇게 팬미팅 하는 거로 케이크 주실지 정말 몰랐는데 좀 너무 많이 감동받아서 어, 숨만이가 수민이가 될 뻔했지만 아무튼 오늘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고 뭔가 여러분들이 만족하셨는지 모르겠어요. 사실 아쉬움은 항상 남는 것 같은데 어, 혹시 또 다음번에 이런 기회가 생기면 더 충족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, 좋습니다. 자, 뒤에 화환이 있다고 하는데요. 혹시 여러분들 보셨나요? 이게 또 스포일러 아닌 스포인데요.
와,
자, 이 화환도 우리 팬분께서 직접 준비해 주셨다고 합니다.
<gasps> 진짜요?
자, 제가 읽어드릴게요. 오른쪽부터 지수민의 첫 번째 팬미팅을 축하해. 앞으로도 영원히 응원할게요. 느낌표까지 해주셨는데요.
아, 대박.
너무 정말 네, 영원히요.
뭐야.
<laughs> 아, 우리 수, 아, 수만, 아, 수만지. 어, 계속 죄송합니다. 제가 적응을 못했어요. <laughs> 네, 그래서 이렇게 수만지 지금 저도 적응 못했는데 문제는 이 팬분들께서 감쪽같이 속아주고 계세요.
It's okay.
네, 이게
아, 어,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. 어, 오늘 수만이 어땠어요?
네.
수만지 어땠어요, 여러분? 부케
괴로웠어요. 너무 웃겼어요.
어땠어요? 어, <laughs> 웃기면 안 되는데. <laughs> 어, 나랑 잘 맞아요? 안 맞아요? 어, why? Why 안 맞아요? <laughs>
<laughs> 잘 맞죠? 네. 다시 한번.
아, lovely? Lovely가 좋아요? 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네. 좋습니다. 어, 어때요? 오늘 무려 네 가지 모습 보여줬어요. 시크, 도발, 제가 헷갈리는데요. 시크, 도발, 섹시, 도도.
아, 그쵸, 그쵸.
네 가지의 모습을 이 시간에 다 담기는 부족한 시간이었지만 그만큼 밀도 있게 많은 모습을 보여주셔서 팬분들께 많은 <laughs> 많은 인상을 줘서 앞으로 많이 놀림받지 않을까. <laughs> 앞으로 많이 놀림받지 않을까.
아, 뭐, 음, 이제까지 늘 놀림받았어요.
네. <laughs> 네, 네, 맞습니다.
<laughs> 별로 뭐 문제 안 돼요.
오늘 또 놀림받을 수 있는 팬분들과 즐거운 이야기할 수 있는 추억, 뭐 소재가 하나 더 생겨서 어떻게 보면은 더욱더 의미 있고 뜻깊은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 여러분들에 대한 뜨거운 사랑 이렇게 지금 이제 수만지인데 이제 거의 내려놨다고 봐야죠 지금 이렇게. <laughs> 좋습니다. 아, 오늘 여기까지 말이 길어졌으면 알겠죠? 이제 이제 마무리하려고 이렇게 길게 말씀드렸는데요. 자, 팬분들께 마지막으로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앞에 보시고 팬분들께 인사해주세요.
네, 오늘 이렇게 자리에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또 이렇게 화환까지, <gasps> 케이크까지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제가 이런 걸 받을 수 있는, 그리고 받은 사랑에 보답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, 어, 너무 고맙고요. 가- 지금 비가 오는지는 모르겠어요, 밖에. 근데 이제 저녁 어두워졌으니까 조심히 들어가셨으면 좋겠고, 또 온라인으로 또 보고 계시는 어, 글로벌 팬분들, <laughs> 어, thank you so much. Thank you. Bye bye.
어, 이제 글로벌 시카고에서 오신 수만지님께서 이렇게 영어로도 인사하셨는데요. 자, 안녕은 언제나 아쉽습니다. 마무리는 언제나 아쉽지만 아쉬움이 있어야 다음이 있고 그 다음이 더 즐겁고 아름다운 법이니까요. 이렇게 마무리해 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 즐거우셨죠? 예! 즐거운 마음 담아서 마지막에 박수 치면은 그 박수와 환호성과 음악과 함께 우리 수만쥐님께서는 노란 계단으로 저 위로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네.
편지 써왔는데 편지 언- 전해드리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?
어, 편지 전달이요. 저 어떻게 하면 될지 제가 좀 저도 지금 이런 거는 어 이런 게 또 라이브.